자, 어, 문재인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 간의 정면 충돌 양상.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오늘 하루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간 듯하지만 또 그 내면, 이면을 좀 살펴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이런 해석이죠?
예, 그렇습니다. 뭐 숨고르기 혹은 냉각기라고도 보이지만 사실은 일촉즉발의 상황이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엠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성명 발표에 왜 아무도 반응을 안 하느냐라고 상당히 격노하면서 직접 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 그리고 정치 보복 운운한 것에 대한 분노의 입장을 표현을 했잖아요.
어허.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사실 이제 주변 참모들에게 함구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네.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 입장 발표에 일체, 일체 일절 대응하지 말라라고 지시를 내렸고 사실 이것을 보고서 아, 뒤에서 또 다른 반격을 준비하기 위해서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여기서 궁금해지는 대목은 그런 겁니다. 사실 살아있는 권력은 지금 문재인 정부죠. 그렇다면 전전 정부인 이명박 정부 측에서는 어떤 반격의 카드를 준비하고 있을지 이게 궁금한 대목인데 뭐 여의도 정가에서 좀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까?
일단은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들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 년이나 집권을 했는데 알고 있는 게 왜 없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걸 그래서 공개할 때가 있을 거다라는 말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권, 야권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노무현 정부와 관련해서 뭐 인사 관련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영상회의록 같은 것들도 갖고 있을 수 있다. 이제 오 년 동안 집권을 하면서 여러 가지 자료가 많이 축적이 되잖아요. 그리고 집권 이후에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을 해서 이관을 한다고는 하지만 자료 같은 것들이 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근거 자료들을 충분히 갖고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여의도에서는 심심치 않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이두아 의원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쪽에 몸담았던 분들은 계속해서 아, 뭐 우리라고 가진 게 없냐. 이게 상황이 자꾸 좀 안 좋아지면 우리도 다 공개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영상회의록 등등의 이제 구체적인 뭔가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실체가 있는 얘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
이렇게 정권을 갖고 있다는 건 뭐 사정기관을 장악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제 사정기관의 여러 가지 정보나 첩보를 들여다볼 기회가 많았겠죠.
예.
뭐 그렇지만 지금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는 뭐 측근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만류하셨다라고 또 증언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사실 전현직 대통령이 어, 다들 사정기관을 장악하고 있는 분과 과거에 장악했던 분들이 우리가 서로 얘기할 게 있다 이렇게 나서는 게 국민들한테 무슨 보탬이 되겠습니까?
예. 음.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도 측근들을 만류하고 있는 거라고 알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나아가진 않아야겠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음, 여의도 정치권은 이제 엄청난 예, 후폭풍에 휘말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선은 먼저 어, 문재인 대통령 측의 문재인 정부의 입장, 그러니까 여권의 입장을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국회의원회관으로 역시 가볼 텐데요. 음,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이라고 알려져 있죠. 전해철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의원회관을 연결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와 계시는군요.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의원님, 우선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 때문에 정치 보복을 하고 있다.
예.
누가? 문재인 정부가. 일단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에 대한 의원님 생각은 어떠세요, 우선은?
예, 일단 정말 사리에 맞지 않고요. 어, 더 이상 적절하지 않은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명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주 가까운 어, 분이나 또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어서 이를 모면하거나 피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아무런 관련이 없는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어, 그런 거론을 하면서 어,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은 저희들로서는 정말 옳지 않다, 아주 부적절한, 그리고 도의적으로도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저는 이걸 하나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박홍근 의원이 계속해서 김희중 전 실장의 지인에게 들었다면서 김윤옥 여사의 명품 가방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음.
근데 예전에 보면 민주당에서는 그런 식으로 피의 사실 공표하는 게 좀 적폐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민주당이 그러면 적폐가 아닌 건가요?
예.
괜찮은 건가요?
예, 이거는 전혀 피의사실 공표가 아닙니다. 피의사실 공표라는 것은 어, 수사 중에 알았던, 또 수사 중에서 어, 취득하거나 체득했던 그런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피의사실 공표인데, 박홍근 의원의 경우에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공익적인 제보를 받아서 이런 의심과 의혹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피의사실 공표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네.
오히려 그런 내용에 대해서 수사의 단서를 삼아서 검찰에서 수사를 해야 될 내용이다라고 생각하니까 피의사실 공표하고는 저는 관련이 없다고 봅니다.
의원님, 그러면 그 박홍근 의원이 지금 제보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제보를 어디에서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본인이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는 이야기하지 않고 지금 문제되고 있는 가까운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그런 제보에 대해서는 앞으로 수사를 하면 수사기관에서 그 진술의 신빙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실제로 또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박홍근 의원에게 물어보고 하면 박홍근 의원이 그 부분에 맞춰서 상세하게 이야기를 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김윤옥 여사의 명품 가방이나 이런 제보가 검찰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그 제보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검찰에서 제보를 받았을 가능성이 크다. 뭐 이런 또 좀 시각도 있는데 동의하시는지요?
그러지는 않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그 제보 내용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 수사가 진전이 되면 정확하게 이제 알려지겠지만 어, 실제로 이제 이와 같이 뇌물 또 뇌물성 금전 대가에 대한 것은 준 사람, 받은 사람, 또 받은 사람이 어떻게 썼던 내용에 대한 관련자들이 쭉 있는데 이런 관련자들이 주위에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또 실제로 그걸 목격하거나 체험하거나 경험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여러 사람의 관련자들이 자연스럽게 더군다나 이 사건 같으면 국민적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밝혀지고 또 우리 박 의원께도 그런 내용을 알린 것으로 알고 있어서 꼭 어디 특정된 어느 곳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네, 의원님, 제가 궁금한 건요. 김윤옥 여사의 명품백 의혹 있잖아요.
예.
이것이 예전에 그, 그 권양숙 여사의 그 논두렁식의 그 프레임과 좀
예.
음.
비슷해서 똑같은 프레임으로 정치 보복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과 분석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그 제보 내용이 어디서 이런 사실이 나왔냐라는 것이 분명하게 어, 구별이 돼야 되는데요. 논두렁 시계 같으면 이미 상당 부분 사실로 밝혀진 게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국정원이 논두렁 내지 그런 시계 관련해서 전직 대통령을 폄훼하거나 모욕하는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검찰에 주문을 했다는 거고, 국정원 간부가.
예.
거기에 대해서 그걸 들었다는 국정원 간부는, 검찰 간부는 아, 사실이 아니다. 서로 이제 진위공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지만 적어도 국정원에서 검찰에 그런 주문을 했다는 것을 사실로 밝혀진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런 내용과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박원곤 의원이 다른 공익제보를 받아서 이야기하는 거하고는 정말 차원이 틀리다고 생각하고요.
음. 예.
쟤들이 거꾸로 이와 같이 붕괴를 하는 것은 맞지 않는, 적어도 사실관계가 지금 같으면 논두렁 시계 같은 경우에 그 관련자들이 훨씬 더 자기 잘못을 참회하고 국민에게 사과하고 해야 될 것들은 하지 않고 그런 나쁘게 밝혀진, 정말 위법하게 밝혀지고 국민적 비난을 받아야 될 그런 사안을 가지고 이런 프레임에 견줘서 이야기한다는 것은 저는 정말로 어, 도덕적으로 또 맞지 않고 비난을 받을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의원님께서는 이제 노무현 정부 청와대에서 민정수석 비서관을 지내셨죠. 자, 그런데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박수영 대변인을 통해서 이제 분노라는 표현을 쓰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분노라는 것이 검찰의 수사 가이드라인이다, 이런 논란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검찰의 수사 가이드라인, 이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일단 이제 가이드라인이 아니고요. 아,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야기하신 거는 오히려 엄정한 수사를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인 상황 또는 정치적인 주장에 검찰이 흔들리지 말고 곧바로 해라 라는 말씀을 하는 거여서 그런 원칙을 이야기하는 것을 가지고 가이드라인이라 하면 저는 그거는 그거 역시도 굉장히 어, 유리한 것을 끌어들이는 수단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좀 더 거슬러 올라가자면 사실 이제 좀 전에 나와 있던 그 논두렁식의 보도 관련해서 잘못된 게 밝혀지고요.
네.
또 당시에 노무현 전 대통령께 어, 대통령 기록물 관련해서 그 다 거의 다 무혐의 받고 끝났습니다만은 그 대통령 기록물 관련해서 청와대에서 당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어, 고발해라, 수사를 하게 해라 라는 또 부당한 지시를 했다는 정황이 나와 있거든요. 더 나아가서 그 근원적으로는 태광실업 세무조사에 대해서도 국세청에서 했던 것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것이 국세청 티에프에서 밝혀졌거든요.
네. 음.
이와 같이 밝혀진 사실관계에 의해서라, 의해서라도 정말 위법하고 부당하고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 자제하면서 검찰의 엄정한 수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런 죄책이 있는 사람들, 거기에 대해 비난을 받아야 될 그런 분들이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까지 거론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상황은 정상적인 그 상황을 판단하는 분이라면 누구라도 화를 안 낼 수가 없고 그런 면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분노라는 그런 표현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뭐 이도하 의원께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전해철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가이드라인 논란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면 부인을 했습니다. 뭐 어떻게 좀 들으셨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전해철 의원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고요.
예.
오히려 오해의 여지가 있는 표현이 아니었나. 그러니까 저는 사실 살아있는 권력과 죽은 권력의 싸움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렇다면 어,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이게 뭐 정치 보복이란 표현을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전해철 의원이 주장하시는 것처럼 정치 보복이 아니고 전혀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면 문무일 검찰총장처럼 청와대도 그냥 법과 원칙대로 수사를 하겠다.
예, 예. 음.
뭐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하니까 그렇게 해라. 뭐 이렇게만 표현하셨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받아들일 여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대통령께서, 현직 대통령께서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서 뭐 마음이 많이 아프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개인적으로 전 잘 모르겠지만. 근데 분노라는 표현을 밝힌다.
네. 분노. 예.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음.
그러면 그 부분을 받아들이는 법조인, 저희 또래죠. 지금 차장검사, 뭐 지금 윤대진 차장검사도 저희 연수원 동기고 그렇지만 윤석열 검사장님도 저희 한 두 해 선배지만 그분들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하면 된다 이렇게 말한 것과 대통령이 분노라는 표현을 하신 거를 뭐 법조인들은 냉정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 하더라도 국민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하하, <laughs> 예. 음. 음.
그래서 이게 좀 부적절한 표현이 아니셨나.
음. 네.
오히려 살아있는 권력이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복수란 표현도 옛날에 하셨잖아요.
네, 네.
그리고 다르게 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그럼 다르게 그냥 법과 원칙대로라고 그냥 아주 무미건조하게 말씀을 하셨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아름다운 복수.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자, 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분노 발언 그리고 현 정부와 전전 정부 간의 어떤 충돌 양상을 보면서 이 여의도 정치권도 굉장히 혼란을 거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국이 시계 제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정치권의 목소리 듣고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조금이라도 나라를 생각하고 애국하는 마음이 있다면 당당하게 사법당국의 수사에 협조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통치권자가 냉정과 이성이 아닌 분노의 감정을 앞세운다면 그것이 바로 정치 보복이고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범죄 혐의가 있다면 원칙대로 수사하되 그것이 한풀이 수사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네, 정치권의 목소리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아까 전해철 의원을 연결해서 들어봤는데 이번에는 어, 자유한국당의 권성동 의원, 이명박 정부 청와대 당시에 법무비서관을 지냈던 권성동 의원을 저 강릉이 지역구인데요. 지금 강릉에 계셔가지고 일단 좀 전화로 연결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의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권성동입니다.
네. 자, 우선은 지금 문재인 정부 어제 대통령 분노라는 표현을 썼고요. 굉장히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어, 권 의원님은 지금 문재인 정부의 이런 대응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어, 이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자행되고 있는 이번 수사는 전형적인 정치보복 수사이고 기획수사이고 청와대 하명 수사입니다. 그런데 검찰이 수사를 한창 하고 있는 마당에 그 사건에 관련된 어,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본인의 입장을 발표했다고 해서 현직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는 결국은 수사의 결론을 내려놓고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건 적절치도 않고 대통령으로서는 올바른 태도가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예.
네, 의원님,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원세훈 전 국가정보원장 자택이 오늘 압수수색 아, 했다 그런 보도가 나왔는데 사실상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검찰 소환 조사가 임박한 거 아닌가 이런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어, 추측이 계속 나오고 있는 이유는 최근에 김희중 전 제일 부속실장 있잖아요. 예, 진술을 통해서 이제 뭐 구체적인 그런 혐의가 밝혀진 것 아니냐, 그러니까 측근의 폭로가 중요한 영향을 미친
예.
음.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측근을 잘 못 챙긴 거 아닌가 이런 비판을 좀 받을 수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그거를 그런 식으로 보는 건 전 적절치가 않다고 봅니다.
아, 예.
어, 왜냐하면은 어, 만약 이명박 대통령께서 김희중이나 측근들과 무슨 범죄 행위를 공모했거나 또 본인이 불법 행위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알고 있다 그런다면은 어, 자기가 챙겨서라도 챙기지 않았겠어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뒤로 좀 돌봐주고 그 사람들이 올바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돈이 없으신 분도 아닌데 다 돌봐주실 텐데 그런 것이 없는 것을 봐서는 어, 그 사람들이 주장이 꼭 사실이냐, 믿을만 한 것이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어, 김희중 전 부속실장 같은 경우는 이미 개인적인 그런 비리로 구속과, 구속돼서 나온 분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 예.
그러면 그 외에 또 다른 잘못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검찰 수사 과정에서 plea bargaining, 즉 아, 뭔가 자신의 범죄 사실을 할 가능성도 있다. 그런 가능성을 놓고 볼 때는 그 김희중 어, 그 실장의 신빙성, 진술의 신빙성에 대해서도 제대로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지금 이제 야당, 그 여당 쪽에서 민주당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뭐 김윤옥 여사의 어떤 명품 가방을 뭐 국정원 특활비로 샀다 이런 의혹까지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뭔가 검찰 진술을 좀 확보한 것처럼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그 박홍근 민주당 원내 수석 부대표가 그 얘기를 했는데, 그게 만약 검찰에서 김희중 실장이 그런 진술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 수사 기밀을 어떻게 알겠어요?
예.
이거는 결국 그 수사 기밀을 알고 얘기했다 그런다면은 어 이거는 검찰과 청와대와 민주당이 이미 한통속이 돼서 이 사건을 정치보복 수사로 몰아가고 있다는 저는 그 증거라고 보고요.
예.
만약에 박홍근 수석 부대표가 검찰 진술, 김희중의 검찰 진술과는 다른 주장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 대해서는 응분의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오늘 오후 다섯 시에 박홍근 수석 원내표를 상대, 수석 부대표를 상대로 어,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명예훼손을 고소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자, 그렇다면 의원님, 저는 한번 이렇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김희중 실장이 어쨌든 지금 특활비 관련해서 제 검찰에서 진술을 계속하고 있고요. 뭔가 이제 혐의가 있다라고 하면 검찰은 어쨌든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원칙에 따라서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을 수사하고 있는 것이라면 이거는 그냥 그것대로 진행이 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수사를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건가요?
아니, 그런, 그게 아니라 본인들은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 육백사십만 달러 뇌물수수 사건에 대해서 전형적인 정치보복 사건이라고 엄청나게 규탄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받고 있는 혐의 사실은 육백사십만 달러와 비교해 봤을 때 규모나 재질 면에서 훨씬 약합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좌파 언론을 동원해가지고 의혹 제기를 하고 민주당에서 거기에서 어, 그 의혹을 뒷받, 뒷받침하기보다는 의혹을 더 증폭시키는 그런 주장을 하면서 또 검찰은 적폐 수사 명목으로 모든 수사력을 동원해서 수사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이미 수사받은 사람들이 얘기하면 검찰이 일정한 결론을 내놓고 그 결론에 짜맞추기 식의 진술을 강요한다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면을 봤을 때 김의중 실장의 진술 하나만으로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혐의 사실이 인정되는 것이 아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의 이번 수사는 저는 전형적인 정치보복 수사다. 그리고 청와대 하명 수사라고 규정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지금 이명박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직접 입장을 밝혔고 참모들 쪽에서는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계속 뭔가 이제 나온다면 우리도 전쟁에 나설 수밖에 없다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노무현 정부 당시에 어떤 관련 자료들을 좀 갖고 계신 건가요?
음.
저도 뭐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뭐 물어보거나 확인한 바가 없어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 노무현 정부 때 그 대통령 측근 비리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 자료가 어, 없다고는 볼 수는 없겠죠. 그리고 그 자료가 지금 숨겨놓은 자료를 폭로하기 전에 이미 육백사십만 달러 뇌물수수 의혹 사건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입장 표명을 해야 됩니다.
예.
그것이 잘한 일인지 못한 일인지 잘못한 일인지, 그다음에 당시 민정수석의 비서실장으로서 올바른 적절한 처신을 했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밝히고 가야죠.
어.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정치보복이라고 하면서 왜 이거는 정치보복이 아니라고 합니까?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못 믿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며칠 전에 이제 입장을 밝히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이다. 요 표현 때문에 지금 청와대도 발끈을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을 언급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혹시 그런 생각을 안 하십니까?
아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언론에서 문재인 대통령 측근들을 취재해서 자신들이 집권을 하면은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뇌물수수 사건에 대해서 반드시 그 실체를 밝혀내고 보복을 하겠다라고 어, 이렇게 공언을 했다는 것이 많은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잖아요.
예. 예.
그리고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도 우리 홍준표 후보가 그 육백사십만 달러를 언급하니까 당시 문재인 후보께서 이런 표현은 죄송합니다만 좀 발끈하지 않으셨어요. 화를 냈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 모든 상황을 지켜봤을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의 그런 불행한 일과 이번 적폐청산 미명하의 이번 수사가 연결된다라고 누구나 다 그렇게 상식적으로는 판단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자유한국당 권성동 의원 연결해서 살펴봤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이 의원님 어떻습니까? 전해철 의원, 권성동 의원 이렇게 입장이 지금 뭐 첨예하게 엇갈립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예.
예, 아, 권성동 선배한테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오랜만에.
아, 예. 아마 방송을 보고 계실 겁니다.
예, 예, 근데 아, 사실 입장이 이렇게 첨예하게 측근들조차 이렇게 이제 입장이 다르니 이제 각각의 전현직 대통령들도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예.
근데 모르겠어요. 저, 저도 팔이 안으로 굽는 건지 전해철 의원이 아까 얘기하신 데 대해서는 반박하고 싶은 얘기가 저도 많고요.
네.
앞으로 또 할 부분이 있겠지만, 근데 일정 부분 이렇게 계속 바, 이렇게 국정 운영에 있어서 정말 이렇게 힘을 쏟아야 할 이 시점에 이런 걸로 계속 논쟁을 벌이고 정쟁을 벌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이게 국력 낭비 아닌가.
예. 음.
그리고 이런 사태까지 벌어진 게 너무 아쉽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어, 문재인 대통령이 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을 언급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아마 참을 수 없을 것이다. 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 영상 보시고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책을 읽을 수도 글을 쓸 수도 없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는가. 미안해하지 마라. 누구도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다. 화장해라. 그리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생각이다.
예, 지금 유서 내용 듣고 오셨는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의 트라우마라고 하면은 뭐 말씀하신 것처럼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겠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유서를 지금도 수첩에 갖고 다닌다라고 문재인 대통령 책에도 썼었는데 이제 측근 양정철 전 비서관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하고 이제 영결식 하던 날 그때 이제 복수라는 말을 꺼냈다. 그런데 이제 앙갚음이 아니라 우리는 그들과 다르다는 그런 복수를 이제 준비해야겠다라는 언급을 할 정도로 상당한 트라우마를 지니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예.
네, 문 대통령과 노 전 대통령 사이에 어떤 서로에게 서로는 어떤 존재였는지 그 목소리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노무현 대통령님, 당신이 그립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현직 대통령으로서 이 자리에 참석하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일 것입니다. 이제 당신을 온전히 국민께 돌려드립니다. 반드시 성공한 대통령이 되어 임무를 다한 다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이 문재인 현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악연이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이 악연은 한 이십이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노 기자?
네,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 두 사람의 이제 악연 때문에 이게 지금까지 문재인 대통령 때까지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이십이 년 전에 악연이 이제 있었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네.
천구백구십육 년에 당시에 십오 대 총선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서울 종로에서 각 당 후보로 맞대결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 신한국당 후보였던 이명박 그 당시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은 고배를 마셨는데 그 이후에 이제 선거법 위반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그 의원직을 사퇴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그 공백을 메울 보궐선거에서 다시 종로구 지역구 의원으로 당선이 되게 되거든요. 그 지역구가 겹쳤다 그런 인연도 있고 그 이후에 이천삼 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고 이명박 서울시장으로 이렇게 두 사람이 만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그때 또 한 가지 조금 이제 그 갈등이 있었는데요. 행정수도 이전과 부동산 대책을 놓고 서울시장과 대통령 사이에 갈등이 좀 첨예하게 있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랬었죠.
그리고 이제 그 모두들 아시다시피 구 년 전에 이런 사건이 있었죠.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 당시에 검찰에 소환이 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면서 두 사람의 악연이 이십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십이 년간의 저 악연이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 일월 십구일 지금 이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아까도 잠깐 저희 전화 연결했을 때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이 의원님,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오늘 박홍근 더불어민주당 원내수석 부대표를 서울중앙지검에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윤옥 여사의 뭐 특활비가 명품백 사는데 쓰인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한 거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좀 너무 나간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좀 전에 이제 양정철 전 비서관이 아름다운 복수라는 얘기를 했었죠.
예.
그러니까 다르다는 걸 보여줘야 된다 이랬는데 지금 그러면서 전해철 의원도 주장하신 게 피의사실 공표가 노은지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피의사실 공표가 아니다. 왜냐하면 수사기관에서 들은 얘기가 아니고 다른 데서 제보를 받은 거니까 수사할 필요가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예.
그 얘기가 진실이라 하더라도 사실 이거는 그 피의사실 공표는 아니라 하더라도 형식적으로 실질적으로는 가족들을 공격해서 감정 싸움으로 지금 가는 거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과거에 이제 지금 그 논두렁 시계는 시계를 받은 건 사실인데 논두렁에 버렸는지 안 버렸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예.
근데 그 부분도 사실 그 전직 영부인에 대해서 전 영부인에 대해서 그런 부분까지 얘기가 흘러나왔다는 건 수사 과정에서 적절치 않아 보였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감정적으로 마음 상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친노 그쪽에서 이렇게 감정적으로 반응을 했다 하면, 그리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하지 않고 피의사실 공표라고 생각했다면 이게 실질적으로는 피의사실 공표와 같이 감정 싸움으로 갈 이런 문제를 또다시 중진 의원, 송영길 의원과 원내수석 부대표라는 그 그 존재감 있는 국회의원이 이런 얘기를 하게 두는 거는 좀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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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이 부분은 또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사실인 걸 확인, 이 부분까지 판단해달라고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겠다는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왜냐하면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면 사실관계를 판단을 하거든요.
음.
이게 사실인지 허위인지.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이 자신 있다고 생각하니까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는 것 같은데요. 뭐 지켜봐야 하겠습니다만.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수사기관에 단서를 제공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또 얘기를 들어보면 실질적으로 이 수사기관에서 진술이 있었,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하실 필요가 없는 거니까 이 정치 보복이란 얘기가 나오게끔 행동을 하시는 거니까 좀 부적절해 보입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은 뭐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이천십일 년도에 이명박 대통령 부부가 미국 순방길에 올랐는데 특수활동비를 가지고 김윤옥 여사가 미국에서 명품백 샀다는 게 이제 박홍근 의원의 주장인데, 김윤옥 여사를 당시 미국에 있는 그 뭐 명품 쇼핑몰에서 목격을 했다. 뭐 이런 또 지금 뭐 제보가 또 나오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 미국에 있는 이런 커뮤니티, 그러니까 우리 한인의 커뮤니티인데 지금 보시는 이 글이 그때 당시에 올라왔던 글입니다.
음.
목격담인데 일단 뭐 미국 국빈 방문 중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김윤옥 여사로 추정되는 그 여성이 여자 경호원 그리고 남자 경호원 한 명씩 아, 모아서 같이 미국의 명품 백화점 체인점에서 아, 명품 쇼핑을 했다.
아하.
그리고 이것을 봤다. 그리고 이거 봤다는 사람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예.
근데 이제 실제로 이 시기가 과연 겹치느냐 좀 보니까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그때 당시에 이제 미국 순방 사진이거든요.
네.
이 특히 보니까 이천십일 년 시월 십사일 날 뭐 미셸 오바마와 함께 공립학교에 방문한 모습도 공개됐고 지금 이렇게 턱시도를 입고 만찬하는 모습 등등이 공개된 적이 있어서 시기가 겹치기 때문에 상당한 신빙성을 가지는 목격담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물론 저 사실관계는 아직 확인된 사안은 아닙니다.
네.
그냥 그런 의혹 수준이라는 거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